팔레트 한 번만에 넣을 수 있어요? 네, 가능합니다. 진짜? 여기 구멍에다가 맞춰가지고 쭉쭉쭉쭉쭉 찍찍찍찍. 아, 이거 들, 들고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에서 들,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아, 저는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, 아, 이게, 아. 안녕하십니까. 체험농협 현장 손병호 피디입니다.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화순 도곡농협 앞에 와 있습니다. 피디님, 로컬푸드 직매장 뭐 하는 곳인지 아십니까?
농사를 직접 하시고 직접 와서 판매?
저희가 사실은 지금 두 번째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죠. 아, 참여하는 농업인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또 할 곳은 도농상생센터 스마트팜 논뷰 볼 수 있는 커피를 한잔 하시면서 할 수 있는 시설도 있다고 합니다. 기대되는데 저랑 한번 가시죠. 팀장님 먼저 일단 그 사무실의 대빵을 먼저 만나야 되죠. 김태우 팀장님, 맞으시죠? 김태후 팀장님. 도곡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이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, 예.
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.
제가 오늘 어떤 일을 하면 되는지
어, 광주로 나가는 물건들 좀 농가분들 만나가지고 그건 수급해가지고 출하하는 것까지 농가분들이, 농가분들이 좀 이게 되십니다.
이게 좀 되나요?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. 사무실은 이게 되지 않나요?
네, 사무실 직원들 그냥 월급 받고 있고요.
<laughs>
직원용 조끼를 착용하시고요.
지난주에도 제가 조끼를 입었거든요. 이동형 하나로마트 차량 이천만 원에 샀거든요.
네네네네.
아. 제가 직접 제 돈으로.
오전에 할 일이 이제 반품 내는 거예요.
네. 반품이란 게 어떤 거 말하는 거예요?
어제나 내일 모레 거는 이제 상하니까 그거를 이제 빼가지고.
오, 이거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상추는 근데 거의 이십사 시간 보거든요.
예. 아까운데? 잠깐 제가 집에 가서 갈게요.
반품 정리는 이제 이면자 주임님이.
네네. 아, 하루에 나오는 반품은 얼마나 돼요? 네.
한 카트 정도, 두 카트 정도? 많이 나올 때 한 세 카트 정도.
정도. 네, 좀 아깝지 않나요? 네.
그래서 농가한테 맨날 말합니다. 아, 내 것이 잘 나가게 하려면 이쁘게.
아, 이쁘게.
남들보다 한 이백 원씩 싸면 더 잘 나갑니다. <laughs>
예쁘게 하고 싸게 팔면 된다. 농가들이 제일 많이 토로하는 불만.
자리가 좁다.
네.
내 자리를 저기 잘 보이던 내달라.
잘 보는 데는 만약에 내 자리가 여기 A 정해졌다. 평생 가는 건가요? 아니면
일 년 내내 내주시면은 그 자리가.
아, 이게 성실도. 출하하는 걸 뭘뭐 실으면 되나요? 이게
농가분들이 롯데슈퍼 거랑 남구 거 물건을 가져와 주는데 저희가 먼저 구분을 해요.
한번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. 잘못 올 때는 시킨 대로 하는 거죠.
포장이랑 체크하고 자적으로 좀 문제가 없는지 한번 확인하고 없으면 이제 저희가 싣거든요.
어, 지난주부터 계속 뭘 나르네요. 프로가 한 이, 삼 년 정도 됐거든요. 어딜 가도 그런 얘기를 들어요. 이 주 전 일하러 갔을 때 그분이 저를 탐냈습니다. 삼겹살에 꽂았지만 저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
누가 그냥 삼겹살에 소주 한잔 먹게.
출발하시면 되는 거예요, 이제.
에이피씨에서 토마토를 가져와 주는 이제 지게차를 쓸 거예요.
아, 아 저기 차요? 같이 타도 돼요? 일어나세요.
일 인승이라 안 돼요.
주인님 이거 돼요? 팔레트 한 번만에 넣을 수 있어요?
네, 가능하죠.
진짜? 여기 구멍에다가 맞춰가지고 쭉쭉쭉쭉쭉 찍찍찍찍.
아직 그 정도까지 경쟁은 아니어서.
그래 안 돼요? 실망인데? 아, 이거 들, 들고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에서 들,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아, 저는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, 아, 이게, 아.
안녕. 미나리 오늘 얼마 받으실 거예요?
이천 원,
오백 그램 한 단 이천 원. 마늘종 얼마 받으실 거예요?
오천팔백 원.
마늘종 오천팔백 원? 이렇게 팔면 수익 나면 어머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.
아버지랑 같이 쓰지.
솔직히 알려주십시오. 아버님한테는 오늘
같이 써.
미나리는 뭐 하면 맛있을까요?
홍해 무치면 맛있지요.
홍해가 뭐예요?
홍해가 홍, 네, 홍, 홍해 물때는 질이요.
홍어? 아, 홍어. 아, 아 지린다고요? 홍해 무칠 때 미나리를 같이 무치시면 지립니다. 로컬푸드가 괜찮다 생각하시는 거예요?
네, 생산자도 쉽게 판매할 수 있고 소비자도 중간 단계 안 거치고 사니까 너무 좋잖아요.
이 도곡농 로컬푸드가 십 주년 됐거든요. 이 앞에 가시면 일 등 삼백.
뭐 줘요? 응? 아니 그런 거 말고.
일 등 삼백! 진짜 삼백만 원.
아니 일 등이 돼야 삼백이잖아.
광주에 사시는 분인데 들려셔가지고 커피도 한잔 하시고 왔나. 저 옆에 가보질 않았는데 되게 궁금해지는군요. 어떻게 돼 있는지. 이 대빵이죠, 맞죠? 예, 예.
아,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
저는 마음의 준비 안 됐어요. 지금 본 거잖아요. 저도 준비 안 됐어요. 여기 그러니까 스마트팜인가요? 유리 정원인가요? 네.
아이오티를 접목한 게 스마트팜이거든요. 비닐하우스여도 자동화 시설이 되면 스마트팜이라고 불러요.
아이오티가 어떤 말이 줄임말이죠?
아, 저 못하겠어요. 저 이거 편집하게.
스마트팜에서 어떤 일을 하면 될까요?
커피나무 하엽도 주워야 되고.
커피나무요? 그럼 오늘 저 일당으로 커피 한 봉지?
네네.
회사 재산을 마음대로 하셔도 되나요?
안 됩니다.
<laughs> 근데 주시는 거예요?
네.
조합장에 찌르면 어떻게 되나요?
그러면 저도 나가리죠. 이거 가득 채우실 때까지 못 가시죠.
어디를 채워요?
낙엽을 가득 채우실.
아, 낙엽 채운다고?
도와주러 오신 거 아니면.
그건 맞는데 낙엽 한번 보여줘. 여기 나, 커피나무가 몇 그루 정도 있는 거예요?
어, 죄송한데 저희 아직 마음의 준비.
도대체 마음의 준비는 언제 하는 거예요? 이거 관상용인 거야? 아니면 열매를 맺고 그런 건 아니죠?
열매도 맺고요. 저희 수학 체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
아, 커피 이제 로스팅까지 이런 거 하는 거예요?
여기 커피나무 제공해 주신 분이.
아, 실제 제공해 주신 분이 로스팅 강의까지 할 수 있게. 그럼 재밌겠다.
그럼요. 한번 하실래요?
네네, 좀 불러만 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거짓말 아니에요? 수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초록색으로 변한 애들은 따버리고 이만큼 정도.
한 요 정도?
어, 잘하시네요.
뭐 이거 가위질 하면 했는데 뭐 잘한다고. 거짓말 하지 마요.
아, 이래야 좀 더 잘하시거든요.
아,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예, 저잖아요.
아, 진짜요? 제대로 해주세요.
얘는 팔진 않죠?
어, 네.
아, 근데 굳이 이렇게 관상용까지 키워야 돼요? 피곤하게?
고객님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오세요.
그건 고객 사정이.
제가 오늘 도곡농협 와가지고 많이 놀랬거든요. 도곡농협 십 년이나 됐단 말이에요.
다들 처음 시작할 때는 망할 것이다 했는데 이렇게 대박을 낼지는 감히 누가 상상을 못했어요.
어, 조합장님 직접 대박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, 지금.
광주의 어디든 이렇게 신선한 농산물을 살 수 없다고 하는 부분인데, 고객들이 로컬에서 장을 봐서 여기 와서 쉬고 여기에서 또 생산자와 소비자의 만남의 장이 됩니다. 도곡농협 로컬푸드.
스마트팜으로 놀러오세요. 이사님 뵙자고 한 거는 제가 듣기로는 이사님이 또 아이디어를 냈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.
좀 hot place가 좀 필요해서 예, 쉼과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하나 정도 준비했으면 좋겠다.
아, hot place. 야, 네네. 좋겠다.
우리 로컬에 나온 농산물을 갖고 이 테마를 한번 만들어 보자.
직원들이 싫어했죠.
그렇죠.
이제 뭐 하면 되나요?
저희 파프리카 유인 작업하면 되는데
얘도 관상용이 아니면 그냥 수확하는 거예요.
관상용 해야죠.
아, 이 관상용이 이렇게 많이 해요?
오셨는데.
알겠습니다. 올라가면 돼요. 오.
<laughs> 무서워요. 이게 보시면 하나는 위로 올라갈 거고요.
예, 예.
하나는 따서 열매를 달릴 거예요. 하나, 둘, 셋 하고 여기서 끊어야 돼요.
아, 아, 이렇게 끈다고요? 관상용인데까지 하는 거예요?
농가에서 재배하는 방법 그대로.
방법이랑 똑같이.
네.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?
예, 예. 같이 일하는 것 중에 제일 불안해. 오, 무서워.
네, 요것도 하셔야 돼요.
얘는 아예 그냥 뜯어.
어, 아닙니다. 아, 이러면 농사 망치는 거예요.
아!
아, 아.
안 볼 때 이렇게 보지. 사진 하나 찍으실래요? 기념으로.
저요?
같이. 이거 사진관에서 아시죠? 이거 앉아보세요.
하나, 둘, 셋.
사진 찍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.
가끔 찍어주고 그래요.
나중에 사진 한번 찍어드리겠다. 나가. 제가 두 분 같이 한번 찍어드릴게요. 저기 가면 예뻐. 제가 사진 찍은 데 있어요. 아버지 앉으시고 어머니 여기 서시고 첫 손님 손픽처. 어머니 조금 더 쓰시고 아버지 아주 스마일 하나 둘, 아 좋다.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? 같이 같이 단체로.
단체로.
여기 딱 여기 딱 앉으십시오.
정수가.
정수가. 어 근데 예쁘시다. 자, 하나 둘. 차까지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안 하시는 서비스 아닙니까?
저희 하죠.
아, 그래요? 제가 갈게요. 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
오랜만에 왔는데 수국이 너무 예뻐.
아, 수국 제가 잘라놨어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이게 지난번에 행복장터랑 느낌이 비슷한데? 데자, 데자뷰? 폴드가 이렇게 잘 되는 것도 오랜만에 보고요. 쇼핑도 하시고 정원 사진도 찍으시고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커피 마시는 공간까지. 오늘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나요?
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어떤 좋은 경험이요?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나 일당 안 줘? 나 일당 안 줘? 아, <laughs> 처음으로 웃겼어. 처음으로 웃겼어. 봤어, 봤어?